아, 맞다. 너 여수 받을래? 너 소개시켜달라는데.
안 받아.
야, 넌 인기도 그렇게 많으면서 여자를 안 만나냐?
아, 맞다. 나 잠깐 선배 만나기로 했어. 먼저 가라.
야, 그래, 이따 보자.
맛있게 먹어. 내가 이 시간을 얼마나 기다려왔는지 알아? 이젠 너가 아니면 만족할 수가 없어. 그 어떤 여자들보다 너가 제일 아름다워. 레몬지. 여보세요?
나 너 책 좀 빌려도 되지? 네 사문 앞인데.
어, 잠겨있을 텐데. 아, 기, 기다려봐. 갈게.
아닌데? 풀려있어.
가져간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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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내, 내일 줄게. 어? 아이씨. 따라와. 진작 말하지 그랬어. 이쪽은 미쿠. 그쪽 소녀의 이름은?
렘, 레몬.
어여쁜 이름이네. 좋다. 그럼 앞으로 우리 같이 점심 먹으면 되겠다.
좋아.